안녕하세요, 유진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업스타일을 종종 올렸는데 핀 사용이 어렵다는 분들이 계셔서 준비하게 됐어요. 핀은 이렇게 일자로 돼 있는 게 있고 U자로 돼 있는 게 있어요. 고정력이 가장 좋은 건 일자핀이고 볼륨감을 지키면서 고정할 수 있는 게 U자 핀이에요. 근데 일자 핀은 얘네만 있어도 사용이 가능한데 U자 핀은 고무줄이나 일자 핀으로 고정해 놓은 머리에 보조 역할로 많이 쓰이거든요. 지금 제일 얇은 실핀이 빠졌는데 머리카락 양이 많을수록 고정력을 더 크게 높여줘야 할수록 점점 굵은 실핀을 쓰셔야 되고, U핀도 마찬가지예요. 머리카락이 무겁고 양이 많아지면 두꺼운 걸 쓰시는 거거든요. 올림머리 할 때 제일 중심이 되는, 주축이 되는 머리를 고정을 할 때는 흔들리면 안 되니까 고무줄로 묶거나 이렇게 대핀으로 고정을 하기도 하는데, 한쪽만 꽂으면 당연히 반대쪽이 흘러나가 버리니까 나가지 않게 양쪽을 이렇게 닫아주는 거예요. 닫아놓고 이 옆머리를 그대로 들고 가서 U핀 안에 이 머리카락들이 다 담기게 넣고 꽂아주셔도 고정은 되는데, 이 옆머리들이 이렇게 쉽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U핀을 꽂을 때는 살짝 꽈배기로 꽈주시고 U핀으로 고정을 해주시면 옆머리들이 쉽게 빠지지가 않아요. 똥머리로 설명을 드리면, 저는 머리숱이 워낙 많아서 이렇게 대충만 따놔도 덩어리가 커요. 근데 머리숱이 없는 분들은 가닥가닥 꼬집꼬집 가닥가닥 펼치셔서 부피감을 키워주시면 돼요. 가운데 고무줄로 묶어놓은 부위 잡고 그대로 돌돌 돌려서, 이때 핀으로 고정하셔도 되지만 풀리면 안 되는 제일 중요한 중심 부위잖아요. 고무줄로 한 번 더 묶을게요. 이제 번을 고정을 할 건데 고무줄로 지지대를 짱짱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잖아요. 이땐 U핀을 사용을 할 건데, U핀으로 이 덩어리의 일부 머리를 가지고 U핀 사이에 넣어 놓고 뒤집어서 반대 방향으로 쏙, 이렇게 지지대가 잘 있기 때문에 머리카락 형태를 크게 건드리지 않으면서 고정을 시켜줘요. 번의 머리카락 방향은 이쪽을 향하고 있는데 이 머리들은, 속인 머리들은 또 뒤쪽을 향해 있잖아요. 다른 방향의 머리카락들을 하나로 이어졌기 때문에 U핀이 고정력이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옆에도 이 머리카락들 가지고 뒤집을 때 두피를 핀 끝이 긁고 지나가면서 이 안쪽, 요 안쪽 머리들까지 같이 고정되게 밑에도 꽂아주고 옆에도 머리카락들을 가지고 두피를 긁으면서 안쪽 머리랑 같이 고정되게. 이런 튀어나온 머리가 있을 때 부피감을 건드리지 않으면서 고정을 해줄 수 있는 게 U핀이에요. 이때는 아까처럼 큰 U핀 말고 작은 U핀으로 적당히 숨어야 되는 부위 찾아서 살짝 핀 꽂아주면 볼륨을 건드리지 않고 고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근데 U핀은 이렇게 금방 쉽게 빠졌다 들어갔다 하는 거라서 이렇게 흘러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U핀을 쓰실 때는 U핀 꽂아놓고 U핀 꽂힌 자리에 스프레이를 많이 뿌려주시거나 이 끝을 이렇게 휘어주시면 쉽게 빠지지가 않아요. 보여드릴게요. 위에다 얹어놨는데도 U핀이 빠지지 않죠. 이렇게 볼륨감을 유지하면서 유지력을 높여줄 때는 U핀을 꺾어서 쓰시면 돼요. 근데 이게 단점이 안 빠져요. <laughs> 풀르실 때도 조금 애를 먹으실 수가 있는데 풀르실 땐 속에서 휘어놓은 핀들 펴서 빼시면 돼요. 그리고 높은 번을 하실 때는 뒤로 닦는 것보다는 가지고 와서 앞에서 따서 뿌리 쪽이 좀 짱짱하게, 안쪽이 좀 짱짱하게 따지게 했을 때 제가 진짜 힘세고 무거운 머리인데도 이렇게 뿌리 쪽 힘이 조금 더 해지거든요. 똥머리 그냥 돌돌돌 돌리셔도 되지만 이렇게 따졌을 때 더 짱짱하게 오랜 시간 번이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똥머리는 잘 안하고 이렇게 항상 두 가닥 닦기라던가 세 가닥 닦기를 해서 돌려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뒤집어서 짧은 부위가 지문 쪽, 긴 부위가 손톱 쪽으로 가게 해서 번에 적당량 머리를 이 핀 안에 넣고 묶었던 머리, 두피 쪽 머리들이랑 같이 핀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쭉 밀어서 넣어주시면 이렇게 지문 쪽에 짧은 부위, 손톱의 긴 부위 번에 일부 머리를 가지고 수직으로 두피에 오셨으면 옆으로 번의 중심 쪽으로 두피 쪽 머리, 이 안쪽 머리들을 몽땅 가지고 한꺼번에 핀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번머리, 밑에 머리 한꺼번에 들어갈 수 있게 핀을 찔러주시면 이렇게 짱짱하게 고정이 돼요. 이렇게 저는 사면 네 군데 다 대핀 꽂아줬어요. 머리 양에 따라서 두세 개로 줄이셔도 돼요. 대핀 꽂아서 볼륨 떨어졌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대핀이 잘 잡아주고 있으니까 이렇게 대핀 잡고 살짝 당겨서 볼륨 추가하고 싶은 데는 추가하셔도 돼요. <laughs> 그리고 또 팁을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중앙에서 지지대 역할을 충분히 잘해줬을 때는 어디에 핀을 꽂아도 고정이 잘 되거든요. 앞머리 양이 너무 많으니까 어중간한 머리들, 애매한 머리들을 넘기고 싶을 때 이렇게 가로로 꽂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꽂을 거예요. 엄지손가락을 핀 안에 넣고 공간을 만들어준 후에 긴 부분, 짧은 부분, 내가 지금 잡고 있는 머리 양쪽으로 두피에 밀착되게 딱 닿게 핀을 넣어주고 이쪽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핀이 안 보이면서 머리카락이 짱짱하게 고정이 됐죠. 유핀을 사용하실 때는 가운데 공간이 있잖아요. 그 공간으로 가져갈 머리를 넣어주고 안쪽 두피 쪽 머리에 같이 고정해주세요. 실핀으로 이렇게 올려놨을 때는 잘 안 빠지거든요. 근데 유핀으로 꽂아놓은 데는 이렇게 흘러나와요. 그래서 유핀으로 꽂으실 때는 스프레이를 꼭 뿌려주셔야 돼요. 핀 꽂아놓은 부위에 스프레이 잘 뿌려주시고, 핀 꼽는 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가져가는 머리랑 내가 지지를 잘 해놓은 머리랑 핀은 이 두 개를 하나로 고정해 주는 거예요. 그거만 기억해 주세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